웃자. 응. 발치고 다 해봤다. 올라갔지?
올라갔네.
아, 아빠 일로 와봐. 하지마.
응?
아, 그냥 봐.
찍지 말고?
그냥, 응.
찍지 말고 그냥 봐?
응.
음, 알겠어.
그냥 봐. 하던, 하던, 하던데.
너무 귀여워서 찍는 거야.
아니야. 너무 추워서 찍는 거도.
너?
응.
음,
아니야.
왜 초상권 때문에?
하지마.
음,
하지마. 하지마.
그냥 봐?
응. 그냥 봐.
알겠어.
그냥 봐.
알겠어.
이거랑, 이거랑, 이거랑 다, 다 지웠네. 그냥 봐.
알겠어.
그냥 봐.
알겠어. 그럼 끌게.
좀, 좀.
그러면은 이거 봐주시는 분들한테 안녕 한번 해줘.
아니야.
안녕.
아니야. 안녕.